사자 놀래미.
즐겁게 보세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십시일반 티비. <laughs>
안녕하십니까, 십시일반티비 구독자 여러분, 용궁지명수배자입니다. 예, 오늘은 지금 시간이 보시면, 잠시만요. 시간이 보이세요? 세 시 이십삼 분입니다. 지금 새벽 세 시 이십삼 분이고요. 어, 오늘은 돔 잡으러 갈 겁니다. 일단은 채비는 뭐 감성돔이나 참돔을 제가 잡으려고 대상어종을 오늘 정했고요. 그래서 오늘 그 대상어종 잡으러 갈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물때랑 좀 맞춰가지고 지금 새벽에 좀 출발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미끼도 혼무시를 좀 준비해서 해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일단 세팅은 다 끝났, 아, 세팅이 아니라 준비는 다 끝났고요. 일단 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뵙겠습니다. 예, 지금 방파제 와가지고 채비를 일단 해서 던졌습니다. 예, 보시면 일단 두 대 편성해놨거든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어 한 마리 했습니다. 장어. 같이 온 동료가 장어 한 마리 했습니다.
성대 같은데.
성대. 아, 지금 뭐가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와, 장어입니다. 우와, 씨알 좋네. 꽁치 사용해가지고 지금 제법 씨알 좋은 장어가 한 마리 또 올라왔네요. 와, 씨알 제법 괜찮습니다. 한 사십사 자 되겠다.
와, 장어 보셨죠? 장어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지금 사이즈가 올라왔습니다. 또 한 마리 올라왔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아우, 또 장어가 올라왔네요. 이야, 또 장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지금 장어 세 마리째네요. 요 개불에 지금 장어가 입질했습니다. 장어 세 마리째입니다. 예, 이제 뒤에 보시면 동이 트고 있습니다. 뭐 또 하나 올라왔습니다. 쥐, 아, 도다리가, 광어가 도다리, 도다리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
도다리.
이야, 입질 왔습니다.
울어줬으면 좋겠구만은.
네, 성대, 성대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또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. 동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사람들 안 올라오고로 조용히 봐야지.
우와!
놀래미.
우와, 놀래미 사자, 씨.
이야, 우, 우와, 치기네. 어, 놀래미 사자입니다, 사자. 사자 진짜 커요. 우와. 사자 놀래미입니다, 사자 놀래미. 자꾸 제 거에는 입질이 없고 다른 거에만 자꾸 입질이 있네요.
어, 이거 돔이다.
돔, 돔 히트입니다.
이거 돔인데. 이거 돔인데.
보겠습니다.
돔인데 작다. 참돔이다. 돔 완전 있다.
크바나요? 아, 오늘 저는 안 오고 계속 저희 같이 온 동료한테만 계속 겁니다.
돔인 돔이다. 진짜 돔이다.
어?
또 노래미네.
쥐노래미다. 와, 쥐노래미. 아직 저는 입질이 없습니다.
왔다, 왔다.
아이, 고래 아이가!
어?
고래 아이가, 고래. 에이씨.
근데?
예. 성대입니다, 성대. 성대입니다, 성대. 예, 성대 한수했네요. 네 시에 와가지고 여섯 시간 만에 한 마리 드디어 잡았습니다.
위에, 위에, 보고.
예. 안 하고 잡았습니다.
축하, 축하.
쥐노래미 한 마리 잡았습니다.
근데 노래미 같으면 올라올 때 툭툭 치는 맛 있을 건데, 조금.
많이 없었어요. 무거웠어요.
아니, 먹어봐.
네, 오늘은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노래미 잡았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큰 거를 잡는 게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. 옆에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좀 창피해가지고 크게 얘기를 못하는데 저 지금 엄청 엄청 좋습니다. 저 지금 엄청 좋습니다. <laughs>